네. 김용현 경호처장의 국방부 장관 후보 지명을 강력히 규탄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김용현 대통령 경호처장을 국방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했습니다. 회전문 인사의 극치이자 인사 만행입니다. 국회의원과 카이스트 졸업생을 입틀막하면서까지 대통령의 심기 보좌에 힘썼던 경호처장을 국방부 장관에 앉혔습니다. 김용현 경호처장을 김용현 경호처장은 나라를 지킬 사람입니까? 대통령을 지킬 사람입니까? 김용현 경호처장은 김규현 변호사가 공개한 녹취록, 녹취록을 통해 임성근 전 사단장 구명의 배후로 지목되었습니다. 심지어 수사자료 회수가 이루어지는 동안 이종섭 전 장관과 수차례 연락하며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온 국민이 묻고 있는 대통령실 전화번호 공이 팔공공 칠공칠공 그 번호의 비밀을 감추고 있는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안보 시국이 엄중한 지금 수사 외압의 피의자로 입건되어도 모자랄 사람을 국방부 장관에 앉히겠다니 제정신입니까? 김용현 국방부 장관 후보자 지명은 순직 해병 수사 외압과 구명 로비 의혹의 진상을 끝까지 은폐하겠다는 불통의 선언이자 특검을 바라는 국민에 대한 대통령의 항명입니다. 순직 해병의 억울한 죽음 뒤에 도대체 얼마나 거대한 국정농단이 있었기에 최측근을 보내 군을 단속하려 하는 것입니까? 김용현 차장, 김용현 처장이 앉아야 할 자리는 해병대원 수사외압특검의 조사실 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김용현 국방부 장관 후보자 지명을 거부합니다. 국회 인사청문회를 요식 절차로 여기는 대통령의 오만도 용납할 수 없습니다. 국민과 함께 윤석열 정권 국정농단의 중심에 있는 김용현 경호처장의 부적격성을 국민 눈높이에서 낱낱이 밝혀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